와, 벚꽃 천지다. 와. 아, 이쁘다. 도율 어디 갔지? 김도율.
야, 여기 서봐, 도일이랑.
도율아, 일로 와봐. 이모랑 사진 찍자.
야, 일로 와봐. 야, 너 가방.
를 다시 탐색합니다.
16분 알아, 너?
16은 뭐랑 뭐랑 들어간 거야?
<laughs> 몰라?
엄마, 그랜드 하얏트가 여기네.
달라? 뭐가?
어? 그랜드 하얏트.
아, 바로 옆에?
주차 어디로 가냐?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아, 이쁘다.
네, 맡기실 짐은 총 캐리어 하나랑 요거 매트 하나 맞으시죠? 네.
이거, 네, 배기지 이거 하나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엄마가 부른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왜 주시는 거야?
가자. 두?
막걸리?
왜, 뭔데?
이거 꽂아주세요. 와, 꽂아야 되나? 카드?
나 기다려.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와.
화장실이랑 다 찍어줄게.
와, 되게 좋다. 애기 가드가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애 기다려, 좀 이따.
와. 여기도 열어볼까요? 와, 공항 view다, 바로.
신발 또 신도 있어요.
응.
아, 신발 안 신어도 돼요?
신어도 돼요? 와, 여기 도율이 오늘 여기서 버블버블 할 거야. 여기 화장실이네? 여긴 뭐지? 오, 여기 변기.
여긴 뭐야? 여긴 욕조인가?
여기는 샤워 부스인가 보다. 조심. 그 신발, 여기는 신발 벗어야 돼요, 도율아. 신발 신으면 안 돼.
요즘 사람이네.
샤워룸이네. 자, 여기는 샤워룸인데요.
그래, 비행기 움직인다.
아, 이거 손도 있어. 이모 이거 손도 못해.
뭐 여기 지나가야 되나 봐.
구역이다.
색깔이 바뀌네. 헉, 도율이가 좋아하는 파랑색이다.
아이가 운전을 따로 못 하나요?
네, 안 계세요.
아, 그럼.
운전 여기서 규정이 있으셔가지고.
네네.
아, 이거 내가 하는 거지?
난 내가 해도 돼.
내가 해보고 싶어.
응. 엄마 메고 다닐게.
안내해드릴게요.
네.
네.
여기에 있는 버튼 3개는 설정된 거니 만지지 마시고요.
네.
이걸로 속도 조절하세요.
네.
버튼을 내리면 주행, 손을 떼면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네.
광장에서만 타실 수 있고요.
네.
아이 티보드에 절대 태우시면 안 되세요.
네.
네.
자, 한 분 여기 앉을 수 있습니다.
차 타고 가?
엄청 많아, 봐봐. 엄청 많아. 그치? 이만.
음.
어딨어? 엄마 봐봐. 이거 엄마도 해줘. 어딨지?
엄마, 이제 만들고.
멋지게 만들어봐. 우와, 잘했어요. 빠세! 빠세!
안 돼. 내 힘들 때 만든다.
미안.
나도 나 까먹어.
됐다.
랑 맘마랑 스테이크랑.
피자 만들어주세요.
네.
네.
1인 1인 다요. 왜요?
너도 고르래.
저는 치킨이요.
피자랑 치킨이요? 네.
아, 빨리 주세요. 배고파요.
아, 그럼 가자. 밥도 안 먹었네.
가자, 딴 데 가자.
아니야.
<laughs> 가자, 가자.
그냥 이거 떠는.
다이모 가자, 우리.
아니야.
알겠어요.
다이모 여기 봐봐요. 여기 봐봐요. 보여줘봐요. 여기 봐봐요. 사장님 저 얼굴 보세요. 여기 이렇게 들고 보여줘요. 들고 사진 찍어줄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laughs> 맛집인 걸 거부하는 사장님.
얼음 뿌려요.
네? 그게 뭔데요?
얼음 좀 뿌려요.
정확히 알려줘요. 어떻게 마시는 건데요?
콜라요?
마시는 법을 알려줘야죠.
같은데?
없을 것 같아요.
아, 네.
어디에?
수영장. 와.
여기 이런 게 자리가 있는가?
그래?
이게 맞는 것 같아. 물에 하면 되는 것 같아. 가보자. 오이 잘하네. 그 다음에 됐다. <laughs> 이모 봐봐, 이모.
땅! 네요, 네요.
자.
어디 가요?
거기서 점프해봐요.
<laughs>
여기가 <laughs> 다 영상, 영상. 다 영상, 영상, 안녕. 도윤 안녕.
됐어?
우리나라에서
땅! 김다희 승! 준비 땅! 아, 김도율이 이겼다. 뭐가 어떻게?
아따, 오케이.
오케이 해, 오케이.
이모는 너랑 놀아서 더 힘들어.
저기다, 우리.
이건 조금만 넣어봐야겠다.
야, 내가 이렇게 해줄게.
이제 씻자. 그죠? 하나, 둘, 셋.
짜잔.
와, 맛있겠다.
우와, 빛이 난다, 빛.
<laughs> 도율이 얼굴 보이네?
둘, 셋. 짠.
짠.
아, 엄마. 세상에.
쟤 왜 저래? 왜 그래, 도율아?
나 노래 불러.
그러면
도율, 자. 잘 자. 뽀뽀. 아, 이쁘다.
빨리 자.
아, 뭐야. 나도 다 마.
안 먹었어. 우유에다 먹을래?
아니, 나 한 번 먹었어.
욕심쟁이.
여기.
가자.
시고요. 저희 공연 시간은 12시 반이랑 4시 공연은 저희 원더박스 안에서 진행.
안녕.
안녕. 도일아 안녕.
하지 말자. 가운데 엄청 재밌어.
어? 우선은 기다려보자. 혹시 얘 키부터.
저희 110 이상부터
아, 안 되나요? 아이고, 도율아 미안하나 안 된대. 우리 이거 넘어가자. 우리 밥 많이 먹고 오자. 응? 가고 싶었어? 나중에 우리 에버랜드 가서 미니 범퍼카 타자. 뭐? <laughs> 와. 바이킹도 있네. 와.
하나, 둘, 셋.
브이, 이쁜지 브이. 아이고, 이뻐. 감사합니다.
벨트를 푸는 행위는 위험하오니 꼭 바른 자세로 이용해 주세요.
안녕.
재밌어요? 하. 떨어졌잖아. 어디 보고 있나요? 저 되게 무서울 것 같아.
상민아, 실장님
와. 와. 아저씨 무릎 괜찮아요? 오. 오, 오.
우와. 우와.
여기 봐봐, 브이. 와, 브이. 브이.
김치 하나, 둘, 셋.
여기 보세요. 도율이 여기.
엄마 봐봐.
도율아 여기.
감사합니다. 도윤아 여기 엄마 봐봐.
여기 보세요, 브이. 아이고.
뭐 하는 걸까?
뭐 하는 걸까?
일로 앉아.
여기서 우리를 들어가요.
<gasps> 우와, 웅장하다.
힘드는데?
와, 웅장한데? 귀엽다. <laughs> 우와.
엄마, 어디가요?
오, 오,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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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봐봐. 나 눈 뜨면서 보지 마. 앞에 조심! 아무것도 없지롱.
여기 보여?
안 보여. 찍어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일어났어, 우리 애기?
잘 잤어요?
완료.
나는 국물의 환상 조화가 기가 막힌 음식이죠. 수제비입니다.
어제 역전당했어요. 이기고 있었는데. 오빠, 나 여기서 한 번만 뒷모습 이거 찍어주면 안 돼?
이거 홍보.
와, 선수들 완전 가격맛이야. 벌써부터? 동주야.
정신 차리고 봐야 돼. 선수들 두산 베어스.
왜 베어스밖에 안 나와?
양의지야. 양의지야.
그 사람도 다 들어가고 홈런 친 사람도 들어가고.
저 사람 괜찮아? 공 맞았어? 어, 받았다. 두 사람 받았다. 대박이다.
어휴, 미안합니다. 지금 이래 끝났어.
아, 근데 뭔가 안주 새로운 거 먹어보고 싶긴 해. 하는 거. 되게 열심히 본다. 화면 없어지니까 다시 이쪽 보네.
아니야.
보여주지.
별또 있네. 이상해. 머리 너무 길어.
이상해?
음.
베라자 워워워 홈런 베라자. 반대로 했다. 반대로 했다, 오빠. 이 순간 너의 모든 것을 보여줘. 나 이제
그림 좀 그렇다.
치즈야?
좀 오래된 것 같아.
어?
치즈 아니었어. 근데 맛있어 보여. 맛있어. 호호.
어허. 어, 맥주잔이 나한테 있잖아.
사랑을 위하여.
누굴 위하여?
우리의 사랑을
우리 사랑을 위하여. 하나를 위하여.
위하여.
차?
나다. 기름기 쫙 빠져가지고.
맛있다.
어, 나 왜 있어?
짠.
나 소금 찍어 먹어볼래. 소금도 매력 있다. 여기는 떡 오빠가.